선거에 이제 저렇게 멘트를 내는 건 다시 다음 멘트 한번 볼까요? 그거 보고 얘기해도 좋을 것 같아요. 국민 변호인들 여러분, 청년 여러분께서 용기를 잃지 않는 한 우리의 미래는 밝을 것입니다. 늘 여러분 곁을 뭘 지키겠다는 거죠? 그냥 감옥에 가면 지킬 수 있을까요?
자신을 지켜달라는 거 아닌가요? 예.
<laughs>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죠. 저기 역으로 나를 지켜주세요죠.
네.
예, 예, 예.
자신을 지켜달라는 강력한 메시지인데, 우리 극우들에게 계속 메시지를 내면서 자신의 어떤, 자신을 잊지 말아달라, 나를 잊지 마세요라는 메시지를 내는 거는, 아, 국민의힘은 윤석열이 있지, 윤석열은 내란을 했지, 이런 인식을 계속 심어주는 거는 아무래도 조기 대선에 굉장히 국민의힘에서는 치명타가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요.
예. 예. 예.
그렇죠.
사실은,
사실 4월 4일 날 헌재 판결이 나고 오후 4시경쯤 돼서는 한남동 관저 앞에 극우 세력들이 한 명도 없이 다 빠졌다 하잖아요.
맞습니다. 네.
쓰나미처럼.
네.
그리고 그 다음날 또 집회에서도 거의 인원들이 줄었고요. 그런 것이 저는 당연하다고 봐요. 그동안 극우들도 윤석열이가 좋아서가 아니라 그 극우 세력들이 우리 민주당의 정권 뺏기가 싫으니까 모였다라는 게 보여요. 박근혜하고 차이는 박근혜 때는 그래도 박근혜 팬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파면되는 거에 연민을 느끼고 그때는 되게 그 파면 선고가 나고도 지지자들이 되게 저항을 했었잖아요.
네.
네.
이번에는 역시 윤석열은 극우 세력 내에서도 미운 오리다.
아, 네.
그렇죠.
<laughs> 네.
지금 탄핵 결정문을 보면 자기가 나중에 유죄 판결을 받고 무기징역을 산다든지 이런 것은 거의 명확한 사실이어서 저런 식으로 돌파할 수밖에
네.
네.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말이 안 되고 무리한 얘기인데요. 근데 그건 그러더라도 빨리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계속 버티고 있죠?
그렇죠.
언제 퇴거하나요? 퇴거 시점 어떻게 좀 전망이 되시는가요?
이번 주 중에 한다는 얘기는 하는데 지금 아크로비타를 먼저 간다는 얘기들이 나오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경호처나 이런 데서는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그동안 거기 아크로비타는 아파트다 보니까 하려면은 별도의 경호를 하려면은 엘리베이터를 별도로 쓰는 엘리베이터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예.
예전에 대통령과 <laughs> 인수위 당시는 그걸 주민들이 양해를
양해해
양해를 해준 거죠.
해줬는데
줬겠죠.
네.
그때는.
이제는 내란 수괴가 오는데 그거 양해할 수가 있습니까?
네.
그래서 아마 그런 고민도 많은 걸로 제가 언론에서 봤어요. 주민들도 환영하지는 않을 것이고.
이번 주말에 퇴거, 아, 저 기사가 나오네요. 이번 주말에 퇴거할 듯 이런 추측성 기사도 나오는데요.
네, 네.
아니, 지금 이번 주말에 퇴거라니 이게 너무 지금 자기 마음대로 나가고 싶을 때 나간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이 드는 게, 본인이 5월 10일에 취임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자, 예, 그렇죠.
당시에 취임할 때, 예, 그렇습니다.
2022년. 예.
2022년에 취임할 때 문재인 전 대통령이 그 취임식에 5월 10일에 취임식에 가려면은 그 청와대에서 당연히 마지막까지 순간에 뭐 있을 수 있어야 될 텐데 그런 아무런 제한 없이 그냥 5월 10일 0시가 되는 시점부터 청와대를 개방하겠다.
그렇죠. 그랬죠. 아, 맞습니다.
이렇게 공고를 해버렸습니다.
기억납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그 밤 자고 이취임식에 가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 전날 비워주라.
네.
0시부터 우리 개방할 거야. 지금 그랬잖아요.
0시부터.
막무가내로.
그러니까요. 이 막무가내식 혼자의 그냥 단독적으로 그냥 개방하겠다 공표해버리니까 어쩔 수 없이 서울 시내 모처에서
아, 기억납니다. 예. 네. 아, 저 나오네요. 예.
네, 네, 네.
그 여기 임기 마지막 밤 호텔 숙박에 야, 이게 그때 그랬었습니다.
별도로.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기억이 남는데.
그래놓고 지금은 뭐 주말쯤에 뭐 나가겠다라고 하는데 저는 사실은 뭐 언제 나가든지 차라리 바로 서울구치소로 가는 게 낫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경호 인력 뭐 너무너무 고민하고 뭐 어떻게 경호를 해야 되냐, 뭐 단독 엘리베이터를 써야 되냐 그런 고민 없이 바로 서울구치소로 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제 제안입니다.
네.
네네.
<laughs> 바로 글로 옮겨가면 조금 덜 복잡하겠네요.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지금 윤석열 어쨌든 전 대통령이죠. 이제 <clears throat> 범죄 꾸러미들이 이제 막 쏟아져 나오는데 사실 그동안 어쨌든 형사 소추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네.
네.
이거를 가지고 어떻게 들춰낼 수 있는 방법이 제대로 없었는데, 야, 뭐 간단하게만 말씀드려도 양평 고속도로 논란, 그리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논란, 삼부토건 주가 조작 논란, 최상병 사건 외압 논란, 김건희 명품백 수수 의혹, 관저 공사 논란, 그리고 명태균 게이트, 그리고 마약 수사 외압 사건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죠.
이것도 정말 굵직굵직한 것만
네.
그렇죠.
말씀드린 건데요. 의원님 두 분 보시기에는 향후 가장 문제가 될 만한 사건들 아니면 가장 먼저 문제가 되어야 할 사건 어떻게 보시나요?
저 다 안 돼.
네.
<laughs>
<laughs>
<laughs> 진짜 8가지 이거 다 해요. 다 하나하나가 중요해요,
그렇죠.
네.
사실은.
윤석열, 김건희 100대 범죄 저희가 list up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렇죠.
이제 그것도 문제가 될 거고 지금 저 다 문제가 되는데 원래는 <clears throat> 정상적으로 임기를 마쳐도 그 임기 끝난 후에 수사가 될 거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사실 그것 때문에 지금 계엄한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
그래서 영구집권을 노렸다고 보는데 명태균 게이트 뭐 이런 것도 바로 이미 다 증거들이 다 나와 있는 것 같고, 그렇죠.
맞아요. 네.
채상병 사건 외압도 다 수사돼 있는 것 같고 다 안 돼요. 어떻게 <laughs>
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 명태균 게이트 같은 거 하면은 바로 그 녹음 증거 자료들이 있고 육성 목소리들이 다 있기 때문에 이런 걸 바로 해서
뭐부터 해야 되나요?
네.
구속 수사를 해야 되잖아요.
예.
네.
하면서 이제 나머지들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당장 구속 수사가 가능한 것부터 예,
그렇죠.
그러니까요.
기소하고 가는 것부터.
다 구속수사 가능할 것 같고
네.
네, 네,
<clears throat> 그리고 관저공사 저것은 제가 보기에 제가 국토위 상임위에 있을 때 보니까 진짜 이게 업체가 자격이 없는데 이렇게 그냥 돈 몰아주고 이런 좀 흔적들이 있어서 제대로 수사하면 저건 아마 큰 게이트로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네, 네,
그 중에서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든지 많은 분들이 제일 관심을 갖는 사건이 하나 있는데요.
그리고 네, 네,
그 대선 기간 중에 강남 화랑, 예, 강남 화랑의 비밀 선거 캠프를 운영했다.
그렇죠. 네,
이게 지금 보도가 많이 됐어요.
그렇죠.
그렇죠. 동희님이 선거법 빠졌네요 했더니 바로 우리 <laughs> 신유진
네.
예.
캐스터께서 바로 예,
이
<laughs>
예,
부분이 가장 관심 있게 지금 지켜보는 것 중에 하나인데, 왜냐면 이게 공직선거법 위반 요건의 경우에는, 예, 그 100만 원 이상 형이 또 선고가 되면은 당선 무효형, 예, 이렇게 되면서 또 국민의힘 선거비 보전 받았던 거 다 물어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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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그렇죠.
네.
이거부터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선거법은 공소시효가 6개월이니까, 예, 오늘,
6개월이죠. 예. 이제 오늘부터 이제 그 4월 4일부터 6개월 진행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마 이런 선거법 위반을 먼저 해야 공소시효 전에 할 것 같고요.
예.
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 요 건에 대해서 지금 작년 11월에 있던 보도를 한번
사실, 예, 네, 네,
예.
보여드리면은 더, 아, 맞다, 맞다, 더 기억이 상기하실 것 같아요.
자, 그 내용 어떤 건지 저도 좀 저 보면서 좀 저거는 저 증거가 다 돼 있고 아마 수사하면 바로 그 유죄 판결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선거 보존에게 다 이제 그 토해내야 되는 그런 문제 있을 것 같고, 그러면
네.
네.
이제 조기 대선으로 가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네.
그 선거법 위반에 대해서는 수사를 하고 우리는 우리들의 또 조기 대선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될까요?
그렇습니다.
지금 또 여론조사 한 거 좀 혹시 있나요? 예.
그 여론조사, 이재명 대표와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
아, 예, 나오는군요.
양자 대결, 예, 네.
그러니까 해당 여론조사는 윤석열 파면 선고일 지난 4일하고 5일 이틀간 이루어진 것이라고 해요. 대선 양자 대결에서 이재명 대표의 상대로 거론된 인물은 <laughs> 국민의 빅포입니까? 왜 빅포?
비포가 아니라 비실비실포,
그렇지.
예.
비실비실.